안녕하세요. 성경에서 리더십의 길을 찾는 하임에듀앤코칭입니다. 우리 회사의 핵심 가치는 정직입니다. 우리는 윤리 경영을 실천합니다. 참 좋은 말이지만 왜 우리 구성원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고 그저 멋진 슬로건으로만 남게 되는 걸까요? 어떻게 하면 이 약속들이 살아 움직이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의 실마리를 수천 년 전 리더 느헤미야의 이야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조직을 움직이는 첫 번째 비밀은 무엇을 할 것인지 말하기 전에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공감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연초에 새로운 비전과 윤리 강령을 선포하지만 구성원들은 냉소적으로 반응하곤 합니다. 왜에 대한 공유가 빠져있기 때문이죠. 느헤미야 10장의 위대한 언약은 바로 앞장인 9장에서 모든 백성이 함께 모여 자신들의 실패와 역사를 되짚으며 눈물로 회개하는 시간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가 왜 다시 일어서야 하는가에 대한 처절한 공감대가 먼저 형성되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멋진 문구가 아니라 우리 조직의 아픔과 비전을 리더가 먼저 진솔하게 공유하고 우리 모두의 이야기로 만들어갈 때 시작됩니다. 두 번째, 공감대가 형성되었다면 이제는 추상적인 구호를 구체적인 행동으로 번역해야 합니다. 서로 존중합시다라는 말은 너무나 옳지만 무엇을 해야 존중하는 것인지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느헤미야의 언약은 율법을 잘 지키자는 막연한 다짐이 아니었습니다. 안식일에는 물건을 사지 않겠다처럼 누가 봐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행동 지침을 약속했습니다. 고객 중심을 원한다면 모든 고객 문의에 24시간 내 응답한다와 같은 행동 규칙을 만드십시오. 추상적인 가치를 구체적인 행동으로 번역해 줄 때 구성원들은 비로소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히 알고 실천에 옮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한 열쇠는 바로 리더에게 있습니다. 느헤미야 10장을 보면 언약에 서명할 때 총독인 느헤미야와 지도자들이 가장 먼저 이름을 올립니다. 리더가 먼저 공개적으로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일 때 구성원들은 진정성을 느끼고 기꺼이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 느헤미야가 말로만 지시했다면 그 언약은 하루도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리더의 솔선수범이라는 첫 번째 서명이야말로 조직 전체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엔진입니다. 벽에 걸린 액자 속 윤리 강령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은 결국 실천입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해야 하는지 함께 공감했고 무엇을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약속했으며 리더부터 먼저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대를 뛰어넘어 오늘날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진정으로 조직 전체를 움직이는 리더십의 본질입니다. 감사합니다.